지난 여름에 심한 가뭄으로 우리가 고생은 했지만 소금은 대풍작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나라 소금은 전국 8천 정보의 염전에서 전국 수요량인 32만 톤보다 5만여 톤이나 많은 37만 4천 톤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매청에서는 잉여소금 20만 톤 중에서 5만 톤을 일본에 수출하게 되어 일본의 유명한 민간 회사와 계약을 맺고 지금 수송을 하고 있는데 이것으로 외화 27만 3천 달러를 벌게 되었습니다. 보건사회부에서는 방역 업무의 신속 정확한 처리와 관계기관 간의 유기적인 협조를 보다 더 강화하기 위해서 10월 31일 부산 시내에서 콜레라 예방 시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인접국에서 유행되고 있는 콜레라가 부산 시내에 침입했다는 가상 아래 실시된 이날 시범 훈련에서는 먼저 환자 이송이 있은 다음 인근 주민들에 대한 소독, 접종, 그리고 오물 처리 등 발생지구의 방역 조치를 하는 한편 연막 소독과 가두 방송 등 질서 있게 진행해서 무관심한 시민들을 일깨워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국화향기 드높은 늦가을을 장식하는 다채로운 행사가 곳곳에서 베풀어지고 있는데 시민회관들에서는 서울농업대학에서 베푼 국화전시회가 시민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장내에는 입국, 현애, 목부작 등 학생들이 가꾼 400여 종의 국화가 전시되었는데 특히 큼직한 꽃송이가 760송이나 달린 이 대국 대작은 관람객의 눈을 끌었습니다.
한편 창덕여자고등학교에서는 무용 발표회를 열어 그동안 닦은 여학생들의 재주를 공개했는데 이날 발표회는 고전무용과 모던 발레, 음악, 그리고 기계체조 등으로 약동하는 젊음을 자랑해 보는 이의 칭찬을 받았습니다.
또한 반도호텔에서는 고유한 우리 민족의 아름다움을 되새긴 이조시대 의상 발표회가 베풀어져 인기를 모았습니다. 수도여자 사범대학 가정학과 학생들은 그들이 만든 이조 말기의 서민층 의상과 화려한 궁중의상 등 35점을 차례로 보여주었는데 이것은 특히 외국 손님들의 주목을 끌은 바 있습니다.
제1회 합기도 무술대회 전국 선수권 결정전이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대한합기도회가 합기도의 경기화를 모색하기 위해 마련한 이번 대회에서 남자는 4체급, 여자는 2체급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한편 호국무술 시범도 펼쳐져 연무시범단 60명이 합기도의 각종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일본의 직업야구단 도에이팀과 복대스팀이 우리나라를 방문, 지난 10일부터 이틀 동안 서울운동장에서 한일 친선 야구 경기를 베풀어 팬들을 열광케 했는데 이번 일본팀에는 제1교포 장훈 선수를 비롯한 김정일, 백인천 선수들이 활약해 환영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제2일째의 경기로 전 서울군대 복대스팀의 경기 실황입니다. 이날 복대스팀의 투수에는 제1교포 김정일 선수가 출전해서 팬들의 큰 관심을 끌었는데 7회 말까지 양군이 다같이 산발적인 안타와 좋은 수비로 승부를 내지 못했으나 8회 초 공격에 들어간 복대스팀은 강타자를 차례차례 대타로 기용, 전 서울군을 분쇄해 2점을 선취한 데 이어 9회 초에 다시 2점을 추가해서 전세를 결정했는데 전 서울군은 10일 도웨이팀과의 대전보다 활발한 공수작전으로 선전했으나 득점하지 못해 결국 4대0으로 졌습니다. 미국 탁구계의 왕자 딕 마일스 일행이 대한 적십자사 초청으로 지난 8일 색다른 탁구쇼를 베풀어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직업선수인 마일스 씨가 놀버트 밴 누벨군을 상대로 여러가지 묘기를 보여주었는데 특히 관람객들과도 상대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신기한 게임을 벌려 장내에 웃음보를 터뜨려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들 일행은 주한 유엔군을 위문하기 위해 우리나라를 찾아온 것입니다.
치안본부는 3대 질서운동을 촉진하고 교통안전을 생활화하기 위해 서울 중심가인 무교동 거리에서 가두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치안 관계자와 자동차 보험공사 간부 그리고 연예인들이 거리에 나선 이날 캠페인에서는 아름다운 도시, 질서 있는 거리라고 쓴 전단을 나누어주면서 보행자와 운전자가 다같이 교통질서 확립에 적극 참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